안녕, 내 이름은 찬이. 오늘 드디어 축하할 소식이 생겼어. 바로 내가 취직을 했다는 거야. <laughs> 난 이제 백수 생활에서 벗어나는 거라고. 자, 그래서 그 기념으로 오늘 미용실에 가서 머리를 깔끔하게 정리하려고 해. 아, 이거 염색도 좀 바꾸고 그래야겠는데? 음, 마침 요 앞에 새로 생긴 미용실이 있다고 하더라고. 하, 한번 그곳으로 가볼까? 새로 생겼으니까 아주 스타일리시하게 잘해주겠지? 랄랄라. 어, 응? 뭐야? 야, 창문 어디 갔냐 이거? 어, 어. 어. 아, 이거 어디 갔어 이거? 아, 이거 취직해가지고 이거 돈 첫 번째로 쓰는 게 이거 창문 고치는 거예요. 아, 아휴, 일단 가자. 머리하고 오면은 어, 머리하고 가서 고치면 되겠지 뭐. 랄라랄라라. 아, 어떤 머리 할까? 잠깐만, 머리하면 더 잘생겨지는 거 아니야 이거? <laughs> 일단 가자. 아, 근데 이거 머리 망하면 안 되는데. 이거 첫 출근부터 완전 머리 이상하면은 아, 뭔가 무시받을 것 같아. 아, 맞다. 그리고 저 미용실, 어, 미-, 어, 헤어샵에 미녀들이 엄청 많이 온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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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가 나의 짝을 찾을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느낌이랄까? 아, 바로 이곳이, 이곳인데 여기가 이름이 미녀 미용실. 어, 어. 잠깐만, 이름부터 미녀 미용실. 어, 오케이, 바로 이곳이야. 머리를 하러 들어오는 거지. 쓱. 어, 뭐지? 어! 어! 이게 바로 염색할 때 쓰는 그런 건가? 오, 이게 먹물 그 염색도 있고. 어, 어, 이거는 내 머리 색깔인데? 하하하. 아, 예, 보여줄까? 아, 예. 하이, 자, 비슷하지? 하하하. 내가 이 색으로 염색을 했었다고. 음, 여기도 있고. 어, 일단 말을 걸어볼까? 어서오세요. 미녀 미용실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예? 미, 미녀요? 그, 사, 그, 님도 미녀예요? 그, 그렇습니다. 미용사들이 다 미녀라서요. 아, 이거 아닌 것 같은데. 네? <laughs> 뭐라고 하셨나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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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닙니다. 저 머리 좀 하려고 왔는데요. 아, 그러시군요. 바로 올라가시면 받으실 수 있을 거예요. 아, 아, 감사합니다. 이 분명 미녀 미용, 아, 이거 발음이 안 되니 이거 미녀 미용실. 그래, 미녀 미용실. 네, 이게 분명히 미녀 미용실, <laughs> 미녀 미용실이라고 했는데 이상하구만. 음, 일단 올라가면 바로 받을 수 있다고 하니까 어, 여긴가. 랄라라. 어! 손님들이 많구만. 잠깐만, 이 거진 누구야? 어, <laughs> 어, 이분이 미용사신 것 같고, 어, 이분은 손님인가 보네. 음, 일단 여기서 어떤 머리가 있는지 한번 봐야겠어. 자, 앉아서 미녀 미용실에서 잘하는 머리, 뿌허머리, 태경머리, 찬이머리, 빅민머리, 퀸톨머리, 알라머리, 마요머리, 비콘머리. 아, 이걸 잘한다고? 아, 내가 분명히 찬이 머리를 했었는데 저번에 말이야. 아, 아주 마음에 드는 머리인데 이렇게 잘생길 수가 있나 싶을 정도로 말이야. 음. 아, 나 무슨 머리 할까? 이분은 무슨 머리인지 한번 물어볼까? 아, 저, 저기요?
아, 안녕하세요. 아, 혹시 머리하러 오셨나봐요? 네네. 머리 위에 있는 새싹 좀 손보려고 왔어요. 아, 그러저나 머리가 되게 이쁘시네요. <laughs> 감사합니다. 뿌허컷이라고 하면 해주셔요. 아, 그러면 저도 한번 해볼까요? 어머, 한번 해보세요. 정말 예쁠 것 같은데. <laughs> 아, 한번 해볼까? 아, 고민되는데 이거. 음, 음, 저 미용사 선생님. 안녕하세요. 어떤 머리를 원하시나요? 음, 저, 저 옆에 계신 사람처럼 저 뿌허머리 좀 해주세요. 아, 굉장히 어려운 머리인데 한번 해보겠습니다. 앉아주세요. 예? 저 아, 앉아있는데? 아, 아, 뒤돌란 뜻인가? 저 일단, 아, 저기 거울도 없어요. 근데 이거 <laughs> 완전 이거 다 끝나고 머리를 볼 수 있는 건가? 어, 그러면은 전 좀 자겠습니다. 아, 자는 동안 머리가 다 되겠지 뭐. 아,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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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 끝난 거, 어, 끝난 거 같은데? 어, 어, 이거 머리 한번 볼까요? 자, 헛, 어, 어. 잠깐, 잠깐만. <laughs> 내 눈이 이렇게 흐리멍텅하지? <laughs> 아, 원래 이런 머리입니까? 잠깐만, 이거 비교 좀 해볼게. 똑같은 머리인 것 같은데, 이거 잠깐만. 어, 내 눈이 좀 흐리멍텅하네. 음. <laughs> 어, 눈이 좀 흐리멍텅해서 안 어울리는 것 같아. 잠깐만, 이거 머리 어, 저 어떻게 살아난 거래요, 이 머리로. 어머, 머리 정말 잘 나왔다. 아, 아니, 조금 이상한 것 같은데, 이 머리. 아니에요, 손님. 소화하기 힘든 머리인데 정말 잘 어울리시네요. 아, 아, 그래요? 아, 괜찮은가? 아, 그래. 처음 머리를 해서 되게 어, 어, 어색했나 보다. <laughs> 아, 아, 감사합니다. 아, 아, 이거 이 머리로 살아가. 아, 잠깐만. 진짜 괜찮은 거 맞나? 하, 괜찮은 거 맞겠지 뭐. 그래. <laughs> 한번 이웃집한테 물어봐야겠다, 가는 길에. 아, 이거 이상한 거 같기도 하고 막 괜찮은 거 같기도 하고 이거. 아, 이거 도저히 모르겠네 말이야. 음, 그래, 한번 물어보자. <laughs> 마음에 드네. 그래, 마음에 든다. <laughs> 어, 어, 여기 친구 있다. 친구야, 안녕. <laughs> 머리 뭐임? 아, 어때? 나 머리 새로 했어. <laughs> 야, 개웃겨. <laughs> 어, 어, 우- 웃겨? 어, 어. 잠깐만, 이거 머리 이상, 잠깐만, 지금 보니 이상한 것 같기도 하고, 이거. 야, 안 되겠다. 딴 머리 해달라 그래야겠다, 이거. 돈을 더 내더라도 이렇게는, <laughs> 잠깐만, 저렇게 제가 웃는 거 보니까 안 되겠어, 이 머리. 그래, 안 돼, 안 돼, 안 돼. 딴 머리 해달라 그래야지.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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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잠깐만. 어, 여기 있는 사람도 이 머리란 것 같은데? 저 뿌어머리, 어, 음, 뿌어머리 있는 여자한테만 어울리는 거였나봐. 안 되겠어. 다시 해달라 그래야겠다. 저기요, 미용 선생님, 저 머리 다시 만들었거든요. 다시 해주세요, 딴 걸로. 음, 뭐 할까 이번에는? 그래, 한번 차례대로 해볼까? 저번에 찬이 머리 했으니까 이번에 태경 머리 한번 해봐야겠다. 여기 저 태경 머리로 해주세요.
아, 피곤한데 잘 됐네. 그래, 피곤한데 잠이나 자야지. 쓱. 오케이, 자, 자자. 아, 저기요, 저 이쁘게 해주세요. 이렇게 말고 좀, 어? 머리 그 좀 제 생긴 거에 맞춰서 머리를 해달란 말이에요. 아시겠죠? 에이. 아, 음. 아, 아, 이제 됐을라나? 아, 아, 그 저 끝났죠? 잠깐만. 근데 이분들은 언제까지 앉아있는겨, 이거? 대체 무슨 머리라는 거야, 이거? 내가 두 번 자고 일어나도. 자, 일단 내 머리 확인해봐, 해봐야지. 확인해봐야겠다. 자, 바로 태경 머리는 과연? 어, 잠깐만. 어. <laughs> 아, 진짜 웃겨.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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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어, 어, 이게 바로, 이게 바로 태경 머리구나. 어, 정말 옷이랑 정말 안 어울리는구나. 아, 저기요, 미용 선생님, 제가 말했죠. 제 생긴 것처, 어, 생긴 거에, 어, 신경 써서 해달라고 했잖아요, 지금. 근데 이게, 이게 뭐야. <laughs> 아, 저기요. 저 다른 머리 하겠습니다. 네. 도저히 안 되겠네요. 여기서 잘하는 머리 했다가는 저 그냥 취, 그냥 출근했다 바로 잘릴 것 같아요. 안 되겠어요. <laughs> 아까 무슨 머리 했다 그랬더라. 아하, 나 이거 여기서 또 골라야 되나, 이거. 아, 어떤 머리를 하지 고민된다. 다시 찬이 머리로 되돌아갈까? 되돌아갈까? 그래, 저요 찬이 머리로 다시 되돌려주세요. 처음 했던 머리가 제일 나은 것 같네요. 아, 나 정말 이게 뭐야. 지금 세 시간째 미용실에서 잠만 자고 이거 그냥, 어, 이 머리도 이상해지고. <laughs> 근데 머리 헤어샵에서 이렇게 얼굴도 바꿔주나? 원래 머리카락만 바꿔주는 거 아닌가? 근데 어, 좀 이상한데. 어, 저 어쨌든 저, 저 잘해주세요 이거. 아, 이거 지루해 죽겠네 이거. <laughs> 아, 드디어 머리가 다 됐나 볼까? 음, 아, 일단 감사드립니다. 다시 제 머리를 되돌려주셔서. 어, 어! 잠깐만! 어, 저, 내, 내, 내 머리가 왜 이래? 어, 어, 뭐지? 이거, 이거, 저, 이거, 이게 찬이 머리 맞아요? 잠깐만요. 이거 어떻게 된 거예요, 이거? 어, 헉, 헉, 어, 아, 아니, 어, 어떻게 된 거예요? 아, 그 머리를 한 번에 너무 많이 해가지고 그 부작용으로 빠졌나봐요. 아, 그, 그럼 알려주셨어야죠. 아, 아, 아니, 제, 죄송합니다. 아니, 죄송하면 다예요? 아니, 머리가 다 빠졌는데 이거. 아, 나 진짜. 아, 이거 머리 빠져가지고 이거. 아, 이거 어떡하냐 이거. 아, 나, 나 내일 다, 다, 당장 출근인데 이거. 아니, 이거 머리가, 아, 진짜 말이 안 나오네 이거. 아, 어떡하지? 아, 저 일단 이거 이제 일단 경찰서로 가겠습니다. 아, 나 이거 이거 뭘 빠져서 어떡해 이거. 이, 아, 잠깐만. 그래, 이, 이 두 머리가 문제였어. 이 두 머리를 하고 나서 내 머리가 이렇게 됐다고. 아, 나 진짜 이거 어떡하냐 이거. 아, 나 이거, 하, 이거 분명히 아까 그 만난 친구도 놀릴 것 같은데 이거 진짜. 아, 이거 뭐 어이가 없네 머리 보니까. 야, 친구야. 아, 웃지 마라. <laughs> 머리가 다 빠졌어. 어떡하냐 이거. 아, 어떡하지? 아, 이 머리로 도대체 어떻게 살아가려는 거야 이거. 자세히 보니까 얼굴이랑 머리랑 색깔이 좀 다르다고. 이거 머리가 좀 더 밝은 것 같은 느낌이. 아, 아, 그냥 그 태경 머리든 뽕 머리든 살걸. 아니야, 그냥 미용실 가지 말고 찬이 머리로 살걸 그랬나봐. 아, 도저히 어떻게 할 수가 없구만. 다음에 가발들을 사러 한번 가봐야겠어. 그래, 가발 가발이 없으면은 나는 평생 이 머리로 살아야 될지 모른다고. 어, 이거 머리가 쑥쑥 빠져가지고 머리가 자랄지 안 자랄지도 모르니까 말이야. 아, 이거 그냥 <laughs> 어떡하냐. 아.